자, 발리에서 기본적인 거는요. 일단 네트랑 가까워질수록 헤드 끝이 하늘로 가 있어야 돼요.
네.
손목 세워서. 왜냐면 우리가 항상 이 눈높이에서 임팩트를 할 수 있거든요.
네.
자, 근데 이 면이 굉장히 중요한데, 자, 여기서 어깨 턴 했을 때 지금 보시면 오른발보다 뒤에 면이가 있어요. 항상 오른발보다 앞에 있어야 돼요. 그래서 약간 뒤에서 맞는 거예요. 그래서 오른쪽 밀렸던 거거든요. 자, 시작. 면 하나. 그리고 또 여기 위치에서, 자, 임팩트 나오실 때 이 스윙 자체가 앞으로 가는 게 아니라 앞으로 가면 스트레이트 가겠죠? 자, 대부분 사선으로 가요.
네.
사선. 네, 사선.
네.
그렇죠. 자, 몇 개만 스윙 해볼게요. 한 발 뒤로 가셔가지고. 자, 준비. 자, 시작. 하나. 그렇지. 근데, 자, 보시면 이 흰선 기준에서, 자, 여기까지 갔어요. 자, 보시면 여기까지. 그죠? 자, 이 기준이 아니라, 자, 우측 2시 방향에서 어디까지 오는 이 선을 넘어와요. 가면서, 그렇죠. 사선. 자, 손목, 자, 앞으로 내밀어 보세요. 오케이. 그 상태에서 바로 나오세요. 바로. 그렇지. 자, 제가 빨리 던져줄 거예요. 그러면 임팩트만 하시면 돼요.
아, 네네네.
하나. 오케이. 이 턴할 시간이 없는 거예요. 자, 시작.
아, 아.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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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내가 자꾸 이렇게 턴하는 느낌이 나면 안 돼요. 그냥 정면에서 하나, 네.
네.
바로 가는 느낌 나시면 돼요. 하나, 하나, 하나. 그렇지. 스윙을 하지 마세요. 날라오는 거를 내가 어떻게 하려고 하면 안 되고 그냥 임팩트 손목만 살짝 살짝 나가면 돼요. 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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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오케이. 뒤로 빠지면 안 돼. 약간 내 허리에 누가 고무줄을 메고 나를 끌어당긴 느낌으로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렇게.
네.
자, 팔만 갈게요. 하나, 하나, 하나. 자, 헤드 더 빨리 갈게요. 헤드 더 빨리 가볼게요. 시작. 하나, 하나. 자, 더 빨리. 빵, 빵. 라스트. 오케이. 자, 힘 빼보세요. 힘 빼보세요. 쥐고, 라켓은 쥐고. 백 그립. 라켓은 쥐고 있고 힘 빼세요. 얘가 가라고, 얘가. 그죠?
아, 네.
어떤 의미인지 알겠죠? 자, 어깨 턴! 어깨 턴! 자, 이때 힘 들어가면 안 돼요.
네.
손목만 세우세요. 빵! 빵! 마지막, 빵! 그렇지. 빵! 오케이. 자, 백핸드 해볼게요. 다시, 하나, 또 앞에, 또 하나, 백은 안정적인 하는데 공격성이 조금 떨어지거든요. 자, 그 커버 하려면 잠깐만 앞으로 와보세요. 준비.
네.
예, 더 가까이 올게요. 더 가까이 와서, 예, 손목 네트랑 가까이 올수록 헤드, 예, 올라간다 그랬잖아요. 자, 원래 하시던 대로 백스윙 해보세요. 왼손, 왼손. 예, 왜냐면 여기서 이 면이 굉장히 중요한데, 자, 죄송한데 조금만 더 앞에. 자, 이 상태에서 나 일로 보내고 싶어요, 만약에. 자, 준비해보세요. 준비해서 이 크로스를 보내고 싶어. 근데 이렇게 턴하시면 안 돼요. 다시 준비. 자, 보세요. 자, 팔만 나가시면 면이 어디로 가 있어요? 이렇게 와 있죠.
네네.
그죠? 자, 그 상태에서 어깨 턴 하지 마시고 팔만 가볼게요. 팔. 그렇죠. 한 발 더 뒤로. 자, 팔만. 오케이. 그럼 면이 우리가 항상 발리 스윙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자, 팔만. 그렇죠. 팔만 보낸다고 해도 사실 지금 어깨 턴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 거거든요.
아,
근데 어깨 턴을 많이 안 할수록 좋아요. 그냥 팔만, 팔 앞으로, 앞으로. 그렇죠. 그럼 각이 더 나는 거야, 지금. 팔. 그렇죠. 하나. 항상 옆에서 맞기 때문에 기본적인 턴을 하는데, 자, 이쪽은 기본적으로 가고 있는데, 자, 여기서, 자, 크로스를 쳤는데, 이 면이 중요하다 그랬잖아요.
네.
자, 이쪽 대각선을 치려면 면을 어떻게 하시겠어요? 그죠? 하나, 이렇게. 여기서 손등이, 자, 보세요. 준비? 준비해서, 자, 손등이 바깥쪽. 그죠? 그죠? 그리고 오른쪽 손등이, 자, 하나, 발도 같이. 발도 같이. 근데 이때는 헤드가 더 가주셔야 돼요. 한번 해볼게요. 자, 준비. 하나, 그렇지. 손등, 그렇지. 더 누르세요, 누르세요. 그렇지. 누르세요. 오케이. 손등, 오, 손등. Good, nice. 어떤 의미인지 아시겠죠? 어깨 턴 안 튼 거예요, 사실. 자, 면이 대각선 가고 있기 때문에 스윙만 하는 거고, 그죠? 근데 만약에 역으로 보내고 싶어? 등. 그죠? 힘의 전달은 손등이 항상 꺾여 있어야 된다는 거.
네.
자, 스매싱 가볼게요. 오케이. 하나. 자, 스매싱은 너무 좋아요, 사실. 근데 구분할 줄 알아야 돼. 무슨 말이냐면, 자, 짧은 스매싱이, 낮은 스매싱이 있고 높은 게 있는데, 자, 낮은 거는 조심해야 될 게, 절대 밑으로 떨어뜨리지 말고, 여기서 바로 퉁, 등. 여기서 스냅만 주면 되는 거예요. 자, 한 발 앞으로 들어와 보세요. 자, 거기서 이제, 자, 낮은 스매싱. 그렇지. 바로 등 치세요, 등, 등. 자, 이렇게 돌릴 필요가 없어요.
아, 네.
자, 바로 퉁 치세요. 자, 퉁. 다시. 자, 퉁. 그렇지. 자, 이번에 높은 거.
네.
자, 높은 건 어떻게? 자, 하나. 임팩트 타점이 1시나 2시 줘야 돼요. 1시나 2시. 자, 1시, 2시. 자, 근데 이거 조심해야 돼.
아, 네네네네.
그죠? 바로, 오른쪽, 바로. 예.
네.
자, 짧아, 스냅. 자, 높아, 점프.
아, come on.
다시. 그리고 너무 높은 공을 치지 마세요. 살짝 떨어지는 거 치셔야 돼. 예. 자, 준비. 자, 짧은 거.
아, come on.
자, 높은 거.
짧아. 자, 기다렸다가 나이스. 오케이, 화이팅. 빵! 빵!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전반적으로 큰 기술에 대해서 좀 모자란 부분을 배워봤는데, 레슨 동영상 찍는데도 이렇게 힘드니 실제 여러분 레슨 받으면 얼마나 힘드시겠습니까?
네.
여러분 주저하지 마시고, 예, 투자하시고 나오셔서 테니스 많이 배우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laughs> 네.
아직 저는 얼마 정도 더 배워야 조금 그래도 좀, 예,
아, 오늘. 근데 오늘 진짜 이 더운데 일단 너무 고생하셨고요.
예, 예,
오늘 뭐 포핸드, 백핸드 해서 다양하게 해봤는데, 일단 기본적인 거는 잘하세요.
예, 네네,
근데 이제 좀 디테일하게, 예를 들면 공이 갑자기 높아진다거나 낮아진다거나 그런 디테일적인 부분에서는 조금 이제 연습이 더 필요한 거고요.
예,
근데 우리가 이제 연습할 때랑 게임할 때랑 볼이 틀려요. 연습할 때는 예, 어느 정도 우리가 적당하게 일단 첫 번째 리듬감으로 가야 되는 거고요.
다릅니다. 네네,
하나 치고 머무르면 안 되는 거예요.
네네,
그러니까 하나, 하나, 둘, 셋, 넷 연결 동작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첫 번째 리듬감 필요한 거고, 그다음에 우리가 게임을 하면서 필요한 거는 전체적으로 다양한 공들이 나오기 때문에 거기에 맞는 연습을 자꾸 하다 보면은 충분히 저는 나중에 금방, 예, 상급자 정도?
네, 네.
지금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한 중급?
아니요, 중하급?
중하급? 예, 그 정도는 아니고요.
예, 예.
예. 그리고 오늘 좀 아쉽게 서브까지는 못 해봤어요. 오늘 날씨도 너무 더운데 고생하셨고.
네. 다음에 하면 되죠. 예, 예.
네, 오케이. 예, 서브도 아마, 근데 아마 보셔서 아시겠지만, 전체적으로 폼이 이뻐요. 예, 일단은 사람이 폼이 이뻐야 되니까.
폼이 이뻐야 됩니다. 폼이 이뻐야 돼요.
<laughs> 맞아요?
그래서 제가 조코치님한테 처음 배울 때부터 폼이 이뻐야 된다.
네. 네.
예, 이렇게 많이 실수가 나더라도 폼이 중요합니다.
네. 네.
그래서 저는 폼이 이뻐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잘 배웠습니다.
네.
조이사님한테 잘 배웠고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어쨌든 여러분, 앞으로도 계속해서 동영상 많이 나올 테니까 이거 보시고, 아, 땡긴다!
네. 네. <laughs>
주저하지 마세요. 덥다? 에이, 이런 거 하지 말고 그냥 나오세요.
네. 네.
그냥 운동장에 코트에 몸을 맡기시면 여러분들 인생이 달라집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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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감사합니다.
네네.
네. 저희 조이테니스, 예, 많이 사랑해 주시고, 앞으로도 뭐 기회 되고, 시간 나시는 대로 틈틈이 찾아와 주시면 저는 영광이겠습니다.
예. 예. 네. 네, 조이테니스.
네.
정말 구독자 수가 100만이 될 때까지 열심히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파이팅!
조이테니스 화이팅!